어? <laughs>
컷.
나 힐 좀, 힐 좀, 힐 좀.
메르시 컷.
나 죽어요.
야, 나 뒤에 안 보여, 뒤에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1벤.
나,
어, 뭐야. 얘 왜 여기 있어?
메르시 위에 있는데?
쟤 메르시 왜 궁을 쓰지?
아, 원숭이다, 원숭이.
아오, 이 얼굴 보여주세요.
와이씨.
제가 살릴게요.
어, 나이스.
아, 지금 알았다, 이거 지금.
오호! 눈먼 화살을 맞아버리기.
아요, 그냥 이거.
어머니 왔어요. 먹었어요.
어, 뭐야. 눈먼 화살을 잘 맞네, 친구들.
밥이랑
내 딜금.
머리 잘랐네요.
여러분, 저 그래도 3명 땄습니다. 그 세 명이 라인과.
어, 나 이거 한 주로 <laughs> 풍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이거 <laughs> 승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볼 수 있게.
어,
미치겠.
한조 뺏겼다.
미치겠다.
너 한줄 뺏겼 건데.
어, 뭐야. 야, 한 주 뺏겼어, 근데.
내가 디바 할게. 네가 메르시.
아,
아, 머리 아파. 왜 이러지, 오늘?
한 조. 내 건데.
애기.
이 혼란한 판에는 내가 이걸 해볼까? 어, 잠시만. 나 이러면 힐러 해야 되네.
음, 음, 음. 이거 하지. 성하나.
야, 나 브론즈 내려가서 디바 잡았는데 나보고 니 왜 이 티어예요?
아, 아,
이러는 거야.
아,
그래서 내가 아, 그게 제가 이 티어인 이유는 왜 일까요?
아, 뭐야, 나갔어. <laughs>
이러면서
아, 개그켜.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잠시만.
아, 놀래라.
왜 이 티어일까요? 이러면서 저도 올라가고 싶네요. 막 이러고 게임 그대로 던지고
맑아.
나를 알아보면 안 돼. 이러면서
어, 춘향이 디바 안 했어?
난 네가 쏠린
아, 디바 하려
개피야.
창고.
하다가 원일 된 것 같아가지고 야, 바꿨어 메르시.
오케이.
나 병현이랑 함께니까 내가 특별히 메르시
내가 입구 컷 해준다.
미치. <laughs> 아, 한조 너 1거점 밀리면 내가 아나 해줄게. 내가 아나를 해줄게.
공부프 한 번만 꽂아줘. 파워에이드 한 번만.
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겐지 나왔네.
아, 뭐야, 입구 컷 못했어. 튀어, 튀어, 튀어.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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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우후,
오른쪽
야, 빨리 기어 올라와.
우후,
빨리 기어 올라와.
들어오겠다.
기어 올라와.
우후. 위험했어. 어, 라인 개피, 개피, 필. 헛더, 헛더, 우후.
금피야, 내가 살려줄게.
아, 자리야.
오빠, 이거 제목은 약반 경쟁전 어때?
어. 아, 메르시 잘 방벽.
좀.
약 빨았다, 약 빨았어.
와가테쿄 꾸라에 우후.
아, 벌써 궁 나왔어?
우후! 얼마나 많이 때렸으면.
엄마, 나 죽는다.
야, 살려줄게, 살려줄게, 살아봐, 살아봐.
살았어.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영재 오빠 얼굴 나한테 보여주면 내가 힐 주지롱.
메르시 짤, 메르시 짤. 나 죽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겐지 내가 볼게. 겐지 짤.
아, 루따기, 루따기, 루따기.
루따기 봅니다.
야, 야, 이거 갈래화살 한 방으로 끝낼 수 있어.
루따기.
근데 내가 못 맞춰.
라인 왜 따라오냐?
아, 진짜. 그냥 잡으면 되지.
어쩌 개피인데. 솔져 개피인데.
힐 찼어요.
키고.
어.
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메르시 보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뭔데 이거 혼란,
라인 뭐다 임마. 저리가 저리가.
아니, 장난치고 있네. 에이.
아, 엄마.
아, 이거 안 맞춰도 소용없는데. 메르시 조져야 되는데.
다와감, 다와감.
아, 메르시 진짜.
아, 그냥 내가 잘 뗄게요. 아, 귀찮아.
아, 무슨.
겐지 개피.
메르시 짤.
괜찮았어. 야, 돼지로 따면 돼. 돼지 완전 깔끔.
잘랐어, 잘랐어, 잘랐어. 어우, 잘했어요.
혼란하다, 혼란해.
아, 그냥 내가 딱총으로 되는 게, 따는 게 더 빨랐어, 아까. <laughs> 마무리 화났어. 저 누구 저 좀 데리러 와주시면 안 될까요? 아, 내 불 꺼졌어. 저 좀 아, 감사합니다, 마음.
와, 궁 또 나와?
아, 뭐야.
메르시 잘랐어요.
아니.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에 라인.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확인. 저 힐러 하나밖에 없구나, 쟤네 원일?
내가.
겐지 보고 있어요.
오, 뭐야, 나 목표 1 넘었어.
아니, 아니, 아니.
와, 미치겠네.
30?
오빠가 그냥 때리면 근데 진짜 빡빡.
다리아가 궁을 씌워주네.
야, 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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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
아, 개피인데. 겐지 개피.
아, 밀리면 심해야지. I love hey, I love.
난 못하지.
예, 병현아 얼굴 좀, 얼굴 좀. 내가 내 힐 줄게, 힐 줄게.
오!
아, 메르시 방벽 오지네.
뭐야, 왜 저 저거 있지?
메르시 포커싱 좀.
메르시 보였어요.
뚜까 개피.
아, 제발 메르시 좀.
아, 제기랄. 궁이 나오네.
비비고 있어요. 마우님 저 도와줘. 저 도와줘. 저 도와주세요.
아, 죽었어요.
아, 안되겠다.
이걸 추가 시간에?
아, 이거를?
이걸 추가 시간에?
<laughs> 이제 됐어. 이제 빼요. <laughs>
저쪽 6인큐 아니었나? 6인큐였는데?
잘 가고.
근데 이거 솔직히 저 둠피스인가 저 친구 책임이 너무 커서.
아, 안 죽네?
메르시 짤.
나이스. 뭐야, 이거 얘네 잡자. 겐지 짤.
뭔데?
뒤로 백, 뒤로 백. 너무 가깝다.
다 왔어요?
저 고에너지다, 자리야.
우리 아, 못 올라갔어. 오. 가자. 영지 오빠 살리고. 와, 죽었.
와, 로드 나왔네. 바꿔야겠다. 영웅.
자리야 개피.
야, 뒤로 와요, 뒤로 와요, 님들 뒤로 와요, 이거. 나 안 살린다, 안 살린다. 죽어, 둠피야. 이거 최대한 우리 윈스한테 도와달아 주셔야 돼요.
와, 한조 궁 계속 나가. <laughs>
좋다, 가라, 한조!
심심할 때마다 나가는. 아, 뭐야. 있기만 하면 나가는 거였는데.
들어온다. 어, 노.
어, 뭐야. 아, 벌써 딜인데.
에,
오빠 죽는다, 영지 오빠 죽는다, 영지 오빠 죽는다. 거점에서 빼지, 거점에서 싸워, 싸울 거면.
안돼.
와.
마오님 잘 살렸죠.
네.
<laughs>
너무 혼란스럽다. 나 다음 판부터 한조 안 해야지. <laughs> 뭔가 한조 하니까 혼란스러워져, 게임이.
어? 아, 목 아파.
저 근데 궁 벌써 또 돔.
<laughs> 아, 나도 뭐하지?
오,
저 아나 할까요?
하고 싶은 거 해?
뭘 해도 그냥 이길 것 같은데.
아, 아깝다.
디바 개피, 메카, 펑.
어허.
호그 개피. 루시, 아, 뭐야, 메르시도 개피. 호그 개피.
다 떨굴 거임. 절로 가. 절로 가. 저리 가지.
디바 따위가 감히.
디바 터졌다.
호그, 호그, 호그.
마우님 살렸어요.
메르시 봐야 돼, 메르시.
아이, 아파.
메르시 부조화 좀 걸어줄 수 있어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여기 어디야?
아.
아 미친 씨발 새끼 존나 아!
어, 나이스.
<laughs> 야, 나 봐봐 내 위치 봐봐. 아,
어, 뭔데, 이거?
아, 순간이동기 줬다가 해.
심해 심해 진짜 쳐드는 거 아니가? 아, 여러분 우리 뒤치합시다.
살아있는데?
<laughs>
나 이거 포탑 감 뒤에다가. 포탑 깔고 놀아.
아이고.
여러분 저 그냥 살아 돌아올게요. 아 너무 어이없네.
뒤에다 포탑 깔고 있을게.
어, 씨. 메르시 부조화 가능해요?
살았어요?
오케이. 아이고, 씨. 아, 안 되겠다.
이거 트레부터 봐줘야 돼요.
메르시.
아 뭐야?
이치기.
메르시, 메르시.
아 이거
아.
메르시 개피, 필.
나 부착! 아, 너무 아픈데? 너무 아픈데?
상대 디바 궁 있어요.
야!
우리 다 어딨어?
아씨.
아 씨발 진짜.
야!
심해, 진짜.
야, 우리 심해 포탑 뭐야 이거? 야, 심해 진짜. 와, <laughs> 이렇게 엿먹이네.
나갔어. 애신.
와.
아,
개쩐다. 지렸다, 진짜 심해.
야, 진짜 제대로 엿먹었다.
빡겜 할게요, 저. 힐러 할게요, 제가. 탱커나.
아.
카레아르트.
아니 우리가 왜 욕했는 줄 알아? 여기 그 심해가 어디다가 포탑을 세워놨냐면 여기 앞에다가 세워놨어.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백승이 오빠 이거 봐봐. 여기 앞에다 세워놨다니까. 여기 앞에다가.
아.
<laughs> 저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런.
와 메르시 목표 1이야. 어떡해.
고향에 오니 참 좋.
<laughs> 어?
메르시 목표 1이야. 너희
뭐?
마운이 계셨습니다. 욕하세요. 아 속이 울렁거리네 오늘.
아, 근데 시메킬이 귀여운.
얘는 나한테 맡겨.
아, 저희 근데 한 칸만 먹으면 이기지 않아요? 아닌가?
아니야, 이 새끼 아니야. 야,
4, 3, 2, 1. 공격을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뭐야, 나 뭐 뭔 짓거리 한 거야.
이빨.
들어갈까요?
네.
계속 치유해줄게.
네. 방벽 갈려요. 빨리 들어가세요.
로드 자요?
들어왔어요.
방벽 없어요, 저 이제. 차요. 천. 방벽 천.
다시 교전에 돌입해.
방벽 갈려요. 방벽 없어요. 호그 없어요. 호그.
호그 자요?
개피. 겐지 안에 들어왔어.
메르시 개피.
호그 살았다, 호그 살았다.
메르시 컷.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송하나 개피. 송하나 컷.
나이스.
루시우, 루딱만 잡으면 됐듯.
괜찮을 거야.
루딱 개피. 컷.
치료받아라.
그거링.
오,
아, 나 가야 될까? 9시 50분인데. 택시 타고 갈까? 그냥? 한 판만 더 하고.
야,
어?
아니, 보내서.
택시 타고 얼마나 걸리지, 거기?